안녕하세요. 여의도 사람들 고렌버핏입니다. 방금 전에 그 달성한 어, 누적 수익에 대해서 매매 결과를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엠디디가 십삼 점 구육이 나왔고요. 어, 그러면 이제 고점 대비 내가 오 년 동안 투자하면서 내가 그 찍었던 매번 이제 내 계좌 고점이 갱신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가 떨어지지 않았다. 그러니까 십삼 점 구육 퍼센트까지만 떨어져 봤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면서 내 계좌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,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겪으신 적 많잖아요. 이제 그럴 일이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삼 점 구육이 내가 겪을 수 있는 최대 하락폭이었다는 거죠. 내 계좌에. 그러니까 이제 심리적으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실 수 있겠죠. 그 평균 보유일은 그 일 점 이일입니다. 그러니까 단타라, 초단타라고 보시면 되고, 거래일은 오 년 동안 매매를 했습니다. 매매 수는 천육백오십오 회 이제 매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막 이제 이방저방에서 막 몇 개 쳐다보고 몇 개, 몇 개 겪은 걸로 그걸로 실력을 판단하는, 한다는 거는 그거는 정말 도저히 돈을 벌 수가 없는 방법이죠. 매매 수가 이제 많을수록 그 매매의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-, 운빨로 작용할 수가 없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투자 원금 오천만 원을 투자해서 이제 이십사억까지 불어난 모습이고요. 누적 수익률은 사천팔백 퍼센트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승률은 이제 육십오 퍼센트고 나머지는 뭐 크게 의미는 없으니까요. 네. 그 다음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여기 보시게 되면 그 트레이딩에 유리한 요소가 있습니다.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트레이딩으로 가장 뭐, 뭐 뭐든지 다 불리한 걸로 다 한 거예요. 왜냐면 양방향 베팅도 안 되고 레버리지도 못 쓰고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 일 가동되지도 않잖아요. 주식이 하루에 이십사 시간 도는 것도 아니고 여섯 시간 반만 하는데, 물론 장외도 있지만요. 실제로 이렇게 투-, 이렇게 유동성이 많은 거는 여섯 시간 반밖에 안 되고 삼백육십 일 가동되지도 않잖아요. 주말도 쉬고 공휴일도 쉬고, 또 거래세는 또 엄청 비싸잖아요. 이 매매는 이제 거래세가 전부 다 반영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봤을 때 굉장히 그 모든 불리한 트레이딩에 불리한 조건을 다 집어넣었을 때 이런 순수 결정체가 이 정도니까, 여러분들이 이 기법을 안다라고 하면은 어, 선물 옵션이나 뭐 아니면은 암호화폐 이런 데서 레버리지 두 배, 세 배 써볼 수도 있는 거고, 또 삼백육십오 일 가동되니까 뭐 누적 수익은 당연히 높아질 것이고, 그리고 이게 양방향으로 이 기법이 매수 사인을 줬을 때는 올라가는 거에 베팅하지만 매도 사인 줬을 때는 쉬어야 되는데, 매도 사인 딱 나왔을 때는 오히려 하락에다 베팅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수익이 따따블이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그 이게 뭐, 죄송합니다. 이게 복리 효과로 이어지기 때문에 어 이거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사십팔 배 올랐는데 그럼 양방향 베팅 하면 구십육 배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이게 아니고 사백팔십 배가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좀 이렇게 과장을 조금 보태면 이게 제가 예를 들어서 원금으로 어 복리 효과가 예를 들어서 아, 내가 어, 원금으로 이제 투자를 하다가 이렇게 늘어나겠죠. 일 년에 만약에 백 퍼센트씩 늘어나면. 근데 레버리지 두 배를 쓰면 어떻게 늘어나냐면 뭐 이런 식으로. 아니죠. 두, 그 레버, 두 배, 두 배가 아니라 이제 백 퍼센트를 보니까 그 네 배씩 벌겠죠. 그렇죠. 그러니까 이 그, 그렇게 치면은 이제 네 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. 예. 이 계산이 더 이상 안 되네요. 예, 이게, 이게 세 번 케이스만 보더라도, 어, 처음에는 내가, 아, 이, 여기서 이로 시작해야겠네요. 이, 사, 팔. 이렇게 돼. 이렇게 복리로 늘어나기 때문에 레버리지 두 배 쓰면 그냥 내가 최종 레버리지 안 써서 번 거에 딱 두 배만 늘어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. 나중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니까 순수 결정체로 지금 이렇게 번 건데 여기다가 이런 요소들을 집어넣으면 얼마나 이게 누적 수익이 얼마인지 도저히 산출이 안 되는 정도입니다. 그래서 아무, 어, 이렇게 이제 주식으로 이거 얼마나 안, 그 리스크가 정말 적은 거예요, 주식은. 왜냐면 레버리지도 안 쓰고 양방향도 아니지 그 원금으로만 하는 거잖아요. 예, 그렇게 해서 어, 이거는 저는 그 주식도 하고 암호화폐도 할 건, 어, 할 예정이고, 제가 이제 자동 매매 프로그램으로 나중에 가동시킬 예정인데, 그때는 이 요소들이 작용되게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크게 불어날 겁니다. 그래서 백억까지는 누구나 쉽게 벌 수 있다 생각해요, 저는. 백억까지는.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돈이 많아지면 호가창이 안 받쳐주기 때문에 우량주밖에 할 수 없고, 우량주만 하게 되면 수익이, 이런 수익이 나올 수가 없어요, 절대로. 그 시장이 이제 효과적으로 각 주가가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게 막 굉장히 이제 트레이딩하기 어려, 어렵, 어렵습니다. 소형주로 해야지 이제 벌 수 있는데 호가창이 얇기 때문에 내가 백억 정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열 종목 분산 투자하면은 십억씩 넣어야 되는데 호가창 하루 거래 대금이 십억이 안 될 텐데 그 십억을 이렇게 넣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소액 투자자분들은 돈 빨리 벌 수 있어요. 다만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이제 결과물을 낼 수 있지만 뭐 이 사이트를 아시는 분들은 여기 가서 이렇게 저렇게 그리고 그 해보셔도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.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노하우나 자신만의 매매 기법이 있어야지, 뭐 뉴스 보고 이슈 보고 막 어그로 끌어서 거기 빨려 들어가 가지고 그런 식으로 천육백오십오 회를 매매한 게 아니라 뭐 열 번 매매하고 뭐 몇 번 지켜보고 그래서 그 실력을 판단하고, 이거는 전혀 의미가 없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어쨌든 요 두 가지 오늘 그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렸는데요. 앞으로 결국에는 이제 다 필요가 없는 이야기들이 많았고 결국에 요걸 꼭 지켜주시면 됩니다. 이제 매매 원칙을 꼭 지켜주신다면은 누적 수익이 잘 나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여기서 저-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